슛!
Good morning.
무거워?
파마 잘 된 것 같은데?
너무 잘 됐다. 무거워? 나도 한번 들어보자.
너무 무거워, 근데. 그럼 왜 이렇게 차고?
오. 오.
그나지? 하나 샀는데 이거 제일
개쩌네? 아, 이거 지금 자기가 그냥 천천히 돌아가는 거야?
아니, 이게 살짝 내 마음에 들게 이렇게 막 무빙 있는 거 아닌데 내가 아직 이용할 줄 모르는 것 같아. 이거 줌도 되고.
아, 이걸로 조절하는 거야? 대박. 오, 엄청 비싸 보이는데 얼마야?
150불 것 같아. 응? 큰 놈을 선물 받았지 뭐야. 기분이 좋아요.
<laughs> 뭐 마실 거야? 빨리 만들어줄게.
나 따뜻한 모카, 아니 라떼.
<laughs> 뭘로 줄까요? 우유?
우유, 우유.
풀크림 줘요?
네.
네. 저는 아이스로.
라떼? 풀크림?
네.
네.
커피 만드는 소리.
모닝. 어이.
음.
나의 서비스.
키스했는데 맛있어?
응.
이게 저거 갈게.
감사합니다.
날 잡자고.
안녕히 계세요. 네, 마지막 와야지.
바이.
네. <laughs> 들어가세요.
안녕.
네.
간다. 빠빠이.
바이.
코스트코.
뭔데?
시계, 벽시.
오. 어디 있지? 나올 듯 안 나오네. 이거 그거 아니야? 슉슉슉슉슉.
고인물 하는 거 보니까 지리던데? 이걸로 이렇게 딱 뛰어가지고 공중에서 이렇게 딱 치던데?
진짜? 빠르게 슉슉?
어, 공 뛰어 탁 쳐도 이렇게 위로 이렇게 나가면서 골이
오. 싱크가 이렇게 파네. 무슨 이런 게 팔아? 500불? 와, 뭐야?
샌드위치.
이런 것도 파네. 특이하네. 버닝스 온 줄. 와, 수전도 파네. <laughs> 별의별 게 다 파네. 디월트. 아니, 랩 놓친 거 아니야? 이런 데 있을 것 같지 않은데. 어쩔 수 없이 다시 돌아가야 되네. <laughs>
없어. 오는 게 봤어.
정색하네. 그럼 어딨어?
저 앞에만 있지.
샤워기. 오, 행주도 노랑 행주. 내가 좋아하는 노랑색 행주. 역시 뭐든 다 대용량.
응? 여기 진짜 없는데?
그래도 갈래. 마지막이잖아. 이거 뭔데?
엔진 오일인데?
사야 되는 거 아니야? 삽이다, 삽.
고프로 탈 때 이거 끼는 거잖아. 차 빠지는 거.
아,
어?
필요해?
아니?
뭐야? 왜 오 했어?
근데 위에가 뚜껑 팔 것 같아서.
어?
뚜껑 팔 것 같아.
뚜껑을 팔아? 아, 그거?
어, 샀어.
그래. 너무 크지? 여기에 팔기엔. 오, 매트리스도 파는데? 매트리스. 스테퍼다. <laughs> 응. 우리 같이 찍을래? 뿅. 안녕 해줘.
빵은?
빵 먹고 싶어? 빵 사는데 가볼까?
과일 존나 많네.
과일 짱이다. 너무 예쁜 거 아니야? 오, 맛있겠다. 소세지 살까? 소세지. 우리 거기 가서도 소세지 먹게?
그래?
이거 맛있어. 소세지.
저 아줌마 뭐야?
이거 하나만 사? 누가?
통닭을
많이 사네.
다.
자기야, 이것도 살까? 이것만 살까? 이것도 사? 얘가 더 맛있었는데 그냥 이거 두 개 사야겠다.
아, 이게 맞지.
짠, 훈제다.
아, 훈제?
하나 살까? 6불이네. 이거 하나 사? 하나 사?
봐봐, 뭐가 제일 괜찮아 보이는
괜찮아 보이냐고?
이게 더 괜찮아 보이긴 하네, 안 좋네.
그럼 이걸로 갈까? 이거 사?
봐봐.
아, 무거워. 아, 뜨거.
이걸로 할까?
그래?
맛있어 보인다.
그래. 대세가 중요하지. 뭔데? 짜장면? 이거 그거 맛있다는 그 짜장면 아니야?
슛!
슛.
가스 우동.
아, 이거는 아는 맛이잖아.
그죠.
사실 짜장면도 아는 맛이긴 해. <laughs> 근데 우리 그 물 사야 돼. 온 김에 살까?
그래?
이거 뭔데? 600ml인데?
이거 갈까?
얘 얼마야?
30개 들어있네.
그래?
30개 10불.
오, 싸다.
어, 존나 많이 들어있네?
좋아요.
음료수 봐볼까?
그래? 음료수마저 챙기기?
음료수는 또 사 먹으면 비싸니까, 그지?
그건 맞아. 근데 음료수 안 차면, 안 차가우면.
어?
그럼 저 쬐깐한 거 저런 거 살까?
아이스박스니까.
저 쬐깐한 거?
어.
미니?
어?
근데 가격이 훨씬 비싸.
한 입씩 먹기?
<laughs>
근데 많이 들어있네? 아닌데?
아니야. 24개.
그래도 쓰면 되겠네?
부피로 따지면 돈을 쓰더라도 작은 게 나은 것 같기도 하고.
그치?
저건 뭐야? 저거는 막 믹스되어 있는데? 판타랑 스프라이트랑 23불.
얘도 이렇게 mix되어 있다. 그러니까 한 종류만 사는 게 나은가?
어?
한 종류만 사는 게 나은가?
모르겠어.
닥터페퍼, 닥터페퍼, 닥터페퍼. 나 닥터페퍼 이렇게 생겼는지 오늘 처음 알았어.
이걸로 하나 살까? <laughs> 이걸로 하나 사?
응, 작은 거 그냥 사자. 얼마나 먹겠어. 근데 일주일인데. 좋아요. 어, 여기 있어. 찾았어. 이거다. 이거야, 자기야. 내가 찾았던 거. 21불, 22불. 와, 근데 크다, 이거.
괜찮은데?
이거, 지혜가 하나에 1년 쓴다네. <laughs> 다음 코너.
사람 점점 많아지는데?
그러니까 왜 이래? 오늘 뭔데?
밥 먹는 시간이라서 그런가 이제? 아, 아니야.
아니, 에바 아니야? 다들 일 안 가고 코스트코만 오는 거예요. 아, 귀여워, 애기 먹. <laughs> Yeah, there's some around the corner here. 야무지게, 야무지게. 여기는 세제라서 우리는 skip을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쭈쭈쭈 뚫고 가버려. 할 수 있다고?
사버려?
우리는 안 되지. <laughs> 그것은 안 되지. Accident지.
엑시다.
Honey soy chicken도 맛있는데.
啊，这后面这样子好，我下来，我往下走。
이것도 하나 살까?
가져가서 먹어.
그치?
아, 이거 그냥 가면서 먹을까?
응?
샀다고?
뭐 치킨을? 에바지.
아니, 이거 뭐 거기 가면서.
그러니까 그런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. 자, 보자구. 우리는 프로폴리스랑 프로폴리스 2,500. 찾았다. 아, 여기 있다. 여기 있어.
피자 열어줘.
짜잔.
짜란. 오, 딱 맛있겠다. 아, 너무 맛있겠다. 두 번째 장소. 집에 가보자. 날씨 엄청 좋다. 슈.
네. 네.
But can you tell me you got
어, 뭐였더라?
오늘의 주인공은 자기야.
아니, 깔깔이를 세트로 다 하나씩 사갈까? 다 사가지고. 이거 좀 가서 한번 집에 가서 확인을 해봐야겠다. 뭐 사야 되지. 나중에 한번 더 봐야겠다.
응? 금요일날 거기 갔다가 여기 다시 들리지 뭐.
어.
그럼 금요일날 사러 올걸. 응.
차에 이렇게 해놓은
음.
헐. 생명 뾱뾱이를 찾아라.
이게 영어로 뭐야?
글쎄? Protection 뭐 그런 거 아닐까?
그래서 박스 같은 것도 팔면 좋겠다. 박스 사가지고.
박스 우리 그 3개 정도 모아놨는데 그거 어디있지 그러고 보니까?
그 밑에 그 PC방 옆에 있어.
아,
너무 좁잖아. 박스 해가지고 탁탁탁탁 하면 이제 트렁크에 진짜 한 10개 정도 들어갈 것 같은데, 박스.
그렇지. 근데 트렁크에 그렇게 많이 못 실을걸? 텐트랑 막 이런 것 때문에. 없네. 이런 데 있을 것 같이 생겼.
여기 봐봐, 나 일로 볼게.
응. 찾았다. 찾았다. <laughs> 이거 사면 될 것 같은데?
여기 큰가?
만져봐.
맞는데?
그치? 이런 건 너무 크잖아.
그건 너무 커.
이건 너무 종이 같고. 얘도 괜찮나?
이것도 괜찮은데 이게 뭔가 우리가 쓰는 그 뽁뽁이 질감인데?
그치? 이거 봐봐. 이것도 있어. 이거.
그건 뭐야?
이 종이 이렇게 슉슉슉.
종이나 갖는 거?
응.
이거 하나만 있으면 돼?
테이프 하나 가지고 될까?
두 개?
하나만 커피 머신 사면 끝날 것 같은데. 하나 얼마야? 20.
커피 머신이랑 컴퓨터 사야 되잖아.
컴퓨터도 써야 되고 커피 머신 써야 되고 우리 스피커 써야 되고 그리고 우리
뭔 스피커?
그리고 그 컵이랑 그릇들도 싸야 되고. 근데 그런 거는 이런 좀 조그만 것도 살까? 아, 얘 하나로.
사실 이게 자르면 되잖아. 조그만 거는.
맞아. 그건 맞아.
두 개 사자.
두 개 가지고 될까?
일단 두 개 사고 안 되면 더 사면 되지.
우리 테이프도 사야 돼요. 여기 있다. 스카치 테이프.
그러니까 이걸 하자 그냥. 일반적인 걸로 상관없을 것 같아, 그지?
응.
가자, 이거.
그럼 테이프 샀고 뾱뾱이랑 어?
샀어. 이거.
제일 큰 거?
어.
제일 큰 거 안 들어가지.
이 높이가 안 들어간다고? 이 높이 들어가.
트렁크에?
어. 왜냐면 그 내 거 박스 딱 두 개 하면 딱 되거든. 이거보다 좀 더 높아. 한 이 정도 될 거야.
맞아.
이거?
슉. 오씨. 짱 무거워.
여기. 이거 들어.
응.
봐봐. 이게 뭐야, 장난.
아니, 내가 한 손 악으로 딱 들려고 아니, 내가 손이 아파서 그래.
하나도 높은 데서 이렇게 떨어지는 힘 때문에 못 잡았어.
그래, 그런 거야. Thank you.
Thank you.
맞아.
아,
매워? 맛있어?
엄청 매웠다.